이태리는 라자냐 아이가. 와, 졸마탱인데? 지게줍니다 진짜. 안녕하십니까, 면에 미친남자 면미남입니다. 자, 오늘은 파스타 만들어 먹을 때도 많이 쓰고 밥 반찬이나 술안주로도 기가 막힌 녀석 하나 있다 아닙니까? 바로 미트볼입니다. 술안주로 사놓은 맛있는 미트볼이 있어가지고 미트볼 파스타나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 하다가 어? 이걸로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면은 면인데 이걸로 라자냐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세상 천지에 미트볼을 파스타 재료로는 써도 갈아가지고 면을 뽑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없거든요. 근데 또 제가 누굽니까? 면에 미친 남자 아닙니까? 요 미트볼로 간단하고 맛있는 라자냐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과연 어떤 파스타가 탄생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요 미트볼은 돼지고기 함량이 조금 높은 제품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딱 돌려가지고 왔고요. 일단 오늘은 반죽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먼저 밀가루는 세몰리나 두럼밀, 파스타 반죽. 그러면 요 반죽은 숙성시켜 놓고 미트볼 한번 준비해 봅시다. 미트볼 가루. 자, 나머지 오늘 사용할 재료를 갖고 와봤는데요. 바로 요 스파게티 소스 두 종류하고 치즈 두 종류. 원래 뭐 고기하고 양파하고 토마토 소스 볶아가지고 뭐 만들고 베사멜 소스라고 요 하얀 소스 이런 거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초간단 버전으로 요렇게만 딱 갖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숙성 중인 반죽 갖고 와서 한번 밀어봅시다. 아, 배고파. 한 시간 정도 숙성시켜 갖고 그럼 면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파스타 시트, 시트를 길쭉하게 한번 썰어줍니다. 아, 요렇게. 자, 그럼 여기다가 고기 가루를 딱 펼쳐서 그리고 덮어주고 이렇게 고기를 넣어서 밀면 면 완성입니다. 이 미트볼 면이 성공한다면, 그렇다면 아, 라자냐 기가 막히게 만들겠는데, 그러면 면 한 뽑아 보겠습니다. 아, 아, 이렇게 라자냐 면이 완성됐습니다. 보면 고기가 조금 삐져나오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알알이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라자냐 면이 완성을 했고요. 이거 바로 한번 삶아가지고 갖고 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면을 삶아갖고 바로 라자냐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먼저 바닥에 크림 소스를 깔아주고 그 다음 토마토 소스도 발라주고, 아, 아까 남은 고기, 체다 치즈, 모짜렐라 소스 좀 더 뿌려주고, 그리고 또 하나 덮어주고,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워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요 그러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 아따, 힘들다 힘들어. 한 잔 먹고 합시다. 아이, 거품 무슨 일이고. 짠짠. 아, 요런 느낌으로 겹겹이.
음, 와, 존맛탱인데? 치즈를 좀 더 많이 넣어야 이게 딱 고정이 됐을 것 같은데 약간 모양 흐트러지긴 한데 뭐 맛은 그냥 와, 죽여줍니다 진짜. 뭐 솔직히 미트볼 넣은 라자냐 그 면의 고기 맛은 음, 안 납니다. 고기 간 거랑 치즈랑 양념 이렇게 들어갔는데 뭐 면 그 맛이 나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층층이 쌓여있는 거 어, 식감이 제법 괜찮아요. 음, 와, 맥주 땡긴다. 짠짠! 아, 요래 딱 미트볼도 하나 찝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보면 피자랑 비슷한데 그 두꺼운 피자는 말고 신 피자를 한 몇 개 겹쳐서 먹는 그런 느낌인데 느끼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또 안 느끼하고 맛있네. 음. 이 맛있는 미트볼로 이 라자냐를 만들어 놨더니 피자 비키라 비키라 이태리는 라자냐 아이가 라고 하는 소리가 들린다 들려? 짠짠! 아, 무슨 일이고. 자, 오늘 미트볼로 라자냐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솔직히 면 뽑은 거는 <laughs> 거의 의미가 없었다. 왜냐면 고기를 이렇게 많이 때려 넣는데 그 면 사이에 조금 박힌다고 해서 사실상 의미가 없었죠. 그냥 라자냐면 사셔가지고 이렇게 간편하게 미트볼 같은 거 갈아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피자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기를. 아무튼 이 라자냐는 피자 아닙니다. 차원이 달라요. 이래 정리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기가 막힌 면들 뽑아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